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수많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문제들은 때로는 외부에서 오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우리 내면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 두려움, 혼란은 외부의 상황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기회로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은 위기로 받아들입니다. 이는 그들의 내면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제의 해답은 외부에서 찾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해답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 생각, 가치관을 깊이 있게 탐색함으로써 우리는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명상, 일기 쓰기, 독서, 상담 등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그 감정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점검함으로써 삶의 방향성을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약점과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자기 수용의 시작이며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변화시키는 것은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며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주변 사람들의 지지와 격려가 큰 힘이 됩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가까운 사람들의 응원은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줍니다. 또한 멘토나 코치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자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확한 목표는 우리에게 방향성을 제공하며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믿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믿는 것은 변화의 시작이며 성공의 열쇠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고 이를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관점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인드셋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기관리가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 스트레스 관리, 감정 관리 등 자기관리를 통해 우리는 더 효과적으로 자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관리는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배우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것은 자기 수용의 시작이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지속적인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행동과 결과를 점검하고 필요한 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피드백을 수용하고 이를 통해 자신을 개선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만의 방식과 속도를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에 맞게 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변화하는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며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존재 자체가 소중하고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는 것은 자기 신뢰의 시작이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 주도권을 가지고 자신의 선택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도적인 삶은 자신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삶을 사랑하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것은 자기 수용의 시작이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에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에 감사하고 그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감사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즐기고 그 삶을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삶을 즐기는 자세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존중하고 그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삶을 존중하는 자세는 자기 수용의 시작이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 책임을 지고 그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책임감은 자기 신뢰의 시작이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삶을 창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창조하고 그 삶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창조성은 자기 신뢰의 시작이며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문제에 직면합니다. 그 문제들은 외부에서 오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우리 내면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 두려움, 혼란은 외부의 상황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기회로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은 위기로 받아들입니다. 이는 그들의 내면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제의 해답은 외부에서 찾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해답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 생각, 가치관을 깊이 있게 탐색함으로써 우리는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명상, 일기 쓰기, 독서, 상담 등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그 감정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점검함으로써 삶의 방향성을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약점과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자기 수용의 시작이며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변화시키는 것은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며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내면